이 콘텐츠는 온네어 스튜디오에서 만들어졌습니다. 엑셀 맨 앞에 숫자 0이 보이지 않는다면 홈 상단 숫자, 헤헤, 텍스트를 활용해 보세요. 해당 셀맨 앞에 따옴표를 붙이는 것도 방법이니 참고해 주세요. 마우스 우클릭을 통한 셀 서식을 통해 사용자 지정에서 0 넣고 진행도 가능해요. 미리 보기를 통해서 표시되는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데 참고해 주세요.